압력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 관찰하기 탐구 과정. 준비물로는 주사기 백 밀리리터, 주사기 마개, 스마트 기기, 실험용 장갑, 실험복이 필요합니다. 주사기에 피스톤을 잡아당겨 공기를 삼십 밀리리터 넣습니다. 주사기 입구를 주사기 마개로 막고 피스톤을 누를 때 주사기 안 공기의 부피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.
주사기 입구를 막고 피스톤을 누르면 압력이 높아지고 당기면 압력이 낮아져요. 압력은 일정한 면적에 작용하는 힘을 말해요.
주사기 마개를 열고 다시 활동 이를 반복한 뒤 주사기 입구를 주사기 마개로 막고 피스톤을 당길 때 주사기 안 공기의 부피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. 압력에 따라 기체의 부피가 어떻게 변화될지 이야기해 봅시다. 스마트 기기로 일상생활에서 압력에 따라 기체의 부피가 변하는 예를 찾아봅시다.